일단은 임오년의 말띠시죠? 자, 계축월 임인 일에 갑진시에 태어나셨습니다.
아, 말띠. 음.
참 머리 굉장히 좋죠, 이분.
아, 머리가 좋으시군요.
공부를 안 했어요, 근데.
아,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했다.
공부 안 하셨죠?
맞으실까요? 네. 으.
<laughs>
<laughs> 아, 저랑 같은 과시네요.
근데 머리는 천재급이에요, 정말.
<laughs> 아, 저는 천재급은 아닌데.
머리는 천재급입니다. 자, 이분 보세요.
야, 머리, 머리가 엄청 좋으시군요.
축월에, 축월에 임수예요. 그죠?
네.
축월에 임수 좋아할까요, 사람들이?
추가리 임수는 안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너무 추운데 비가 오면, 네, 물- 물은 꽁꽁 얼어서.
네, 안 좋아하겠죠? 보면 내, 내 식구들은 다 임수예요. 임수 계속 다 친구 같은 사이죠.
아, 가족들은 친구 같은 사이?
네, 내 가족들은 모두 친구 같은 사이입니다.
음,
그죠? 근데 내가 축월인데 보면 어려서 유복했습니다. 따뜻한 글자 있죠?
아, 맞습, 맞습니다 하셨고요.
네, 따뜻한 글자 있죠? 그리고 보면 여기 어머님, 여기 아버님으로 보여지는데 엄마 고생 많이 하셨죠? 고집 세고
아, 엄마가 고집이 세고 고생을 좀 많이 하셨다.
엄마 무섭죠?
어머니가 무서우시군요.
개축 백호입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아, 무섭고 엄한 어머니.
그죠? 네, 근데 엄마가 내 말은 잘 들어주죠.
엄청 무섭습니다. <laughs> 엄마랑은 좀 그래도 친구 같은 사이였나요?
친구 같은 사이, 아빠하고도, 아빠하고도 친구 같은 사이, 가족은 이분들은 다 무리잖아요.
음, 음, 친구 같은 그런 부모님.
다 친구 같은 사이입니다.
아, 가족들은 다 친구 같습니다.
어, 네.
맞대네요. 네.
어려서 말썽 좀 피셨죠? <laughs> 이런 거 뺄게요. 어쨌든 이분 보면 계수 있어요. 혼인살 있죠.
음, 혼인살.
그죠? 아까 뭐 궁합을 보시려고 했는데 이분은 궁합을 볼 것도 없이 서른 살 넘어서 해야 되겠죠? 무조건.
아, 서른 살 넘어서 결혼하셔야 된답니다.
서른에서 서른 뭐 한 세 살 넘어서 해야 됩니다.
그 여자친구하고 잘 사귀셔가지고 서른 살까지 가시면, 예.
요때 하면 되겠네요. 요때 대운 바뀌어서. 요 삼십이 대 대운 요때.
아, 삼십이 세 대운 때 결혼하셔야 된답니다.
네. 이분 보세요. 내가 어쨌든 지금은 내가 축월에 태어났지만 저는 지금 진 대운을 타고 있습니다.
아, 네.
그죠? 진 대운에 제가 지금 이 나무를 키우고 있어요. 어마무시하죠?
아, 그러네요.
이분 축월 알부자입니다. 알부자 사주죠.
어, 알부자. 네.
자수성가죠. 수생목 하면 이분 자체는 보면 우리가 생극제화로 볼 수가 없고 못 키우는 사주죠.
어, 아,
수생목 하니까 굉장히 잘 베풀기도 하고 사람 굉장히 똑똑합니다.
음, 아,
자, 말년으로 갈수록 똑똑해지겠죠.
아, 그러시군요.
네, 내가 축월에 태어났으니까 삼십이 세부터 대발합니다.
음, 음, 삼십이 세부터.
결혼도 꼭 그때 하셔야지. 안 그러면 엄마 같은 마, 마누라가 아니라 <laughs> 엄마 같은 배우자 만납니다.
<laughs> 부인을, 부인을.
명심하셔야 돼요.
아.